방송 시작하겠습니다. 2019년도 2월 19일이고요. 7시 25분이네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코스닥은 좀 상승이 좀 나왔네요. 상승이 좀 나왔고, 다음에 코스피는 빠졌다가 다시 올라왔는데도 이제 마이너스로 좀 마감을 했고요. 지금 시장 종합을 보면은 제가 아침에 봤을 때는 외국인과 기관들이 동시에 사고 있었어요. 얘도 많이 외국인도 사고 있었고요. 외국인이 이 천 얼마치를 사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이제 뭐 어느 순간에 돌아서더라고요. 여기 보시면은 어느 순간에 돌아서 버리죠. 어느 순간에 이제 돌아서 버려가지고 이렇게 쭉 올라오다가 이제 빠지기 시작하고, 다음에 갑자기 기관들이 막 사더라고요. 그렇게 된 게 이제 환율이 많이 올라갔죠. 환율 영향이 크죠. 환율 영향, 그러니까 환율이 올라가 버리니까 환차손에 의해서 외국인들이 빠져나간 거죠. 단단하게 말해서 환율 때문에 외국인들이 아침에 사던 거를 다 반납하고 기관한테 다 넘기고, 아침에 뭐 개인들은 둘 다 계속 양시장 매도를 하고 있었어요. 쭉 끝까지 양시장 매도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환차손에 의해 가지고 그나마 코스닥 개별 장세, 유동성 장세라고 하죠. 개별 종목들이 움직이기 때문에 추천 감사합니다.
오분봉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코스닥이 좀 매력적으로 좀 보일 수도 있겠죠. 그 부분 때문이라도 개인들도 이제 코스닥을 좀 덜 파는 경향이 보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요 환율 때문에 아침에 들어왔던 외국인들이 좀 다 팔고 오히려 마이너스로 마감을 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상해나 홍콩, 중국장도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 않았죠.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중국장하고 다음에 우리나라 장하고 좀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미국의 대통령의 날이죠. 휴장입니다. 휴장이기 때문에 지금 그 시장 쪽에서는 관망세가 나오지 않았냐라는 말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런 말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좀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왜냐면은 개인들도 많이 판 게 보이고요. 외국인 또 왔다 갔다 거리고, 다행히도 뭐 지수가 그렇게 많이 빠지지 않고 많이 올라가지도 않았지만은 일단 보합권으로 마무리 해준 게 그나마 좀 괜찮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아침부터 이렇게 갭으로 떨어뜨려 가지고 개인들이 많이 빠져나갔을 거예요. 근데 다시 들어오려고 하니까 다시 들어오려고 해도 이게 다시 빠질 것 같으니까 개인들이 안 들어왔죠. 개인들이 안 들어온 것 같아요. 결국에는 이렇게 빠져서 끝났기 때문에 개인들이 막판에도 더 팔아버리죠. 개인들이 막판에도 더 팔아버리기 때문에 내일 또 비슷할 것 같아요. 근데 미중무역 협상이 계속적으로 긍정적이다라는 지금 뭐 업계라고 해야 되나? 글로벌적으로도 좀 긍정적이다. 그렇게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내일장은 그래도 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그렇다고 너무 낙관적으로 생각할 것까지는 아니에요. 문제는 그 차관세. 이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차 관세에 대해서 뭐 국가 안보의 위협이 느껴진다. 차에 뭐 지금 뭐 폭탄 달아서 수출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뭐 어쨌든 그렇다고 합니다. 트럼프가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차에 대한 국가적 안보에 위협을 가하는지 알아봐라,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뭐 말 앞뒤가 안 맞긴 한데 뭐 어쨌든 뭐 미국이 뭐 하락하면 하는 거고 거기에 따르는 게 전 세계의 시장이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계속 주목을 하고 있겠죠. 두 번째로는 EU에서 대미 무역 사상 최대 흑자를 냈죠. 트럼프가 아주 싫어하겠죠. EU를 참 싫어하겠죠. 그러면은 독일 같은 데에다가 관세 때리면은 아주 흡족해 하겠죠. 트럼프가 뭐 그런 것도 있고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내일장도 혼조세가 나올 수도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 차관세 때문에. 내일 미국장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또 어떤 뉴스가 나오냐에 따라서 또 달라질 것 같아요. 달라질 것 같기 때문에 오늘 그래도 좀 마무리가 결국에는 이게 올라갔다고 보고 이게 내려갔다고 하면은 결국 또 decoupling이죠. 이렇게만 보면 decoupling인데 그냥 decoupling도 아니고 그냥 막판에 이제 빠진 모습. 얘는 그래도 코스닥은 외국인이 좀 사주면서 좀 보합권으로 가는 모습이 좀 보였고요. 결론으로는 그냥 보합권에 왔다. 미국장이 개장을 안 한 이유이기도, 안 했기 때문에 보합권을 좀 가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고, 막판에 환율이 올라가면서 외국인이 좀 많이 빠져갔다.
FNFFKFFK님 어서오세요.
요렇게 말씀드릴게요. 내일장은 그래도 요거를 좀 내려야 되겠죠. 저는 이거 깨지길래 손절을 좀 했거든요. 요거 아침에 바로 깼거든요. 아침에 이거 바로 깨길래 제가 이렇게 선 그어놓고 지수를 보면서 선을 그어놓고 이제 대응을 하는데 이거 깨지길래 과감하게 종목 하나 손절했습니다. 종목 하나 손절을 해버렸고요.
일단 요렇게 2196짜리, 조금 더 내릴게요. 2193짜리, 그리고 이건 똑같이 740짜리, 요렇게 두 자리를 잡아놓고 만약에 내 종목이 손절가를 터치를 했고, 그다음에 지수도, 내 지수도 내가 꺼는 지수도 이제 터치를 하면은 그때는 저는 손절 바로 나가기 때문에 요렇게 저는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간단하게 시황은 넘어가고요. 내일은 혼조세 똑같이 나올 것 같다. 내일 추가적으로 환율을 보셔야 될 거예요. 환율이 추가적으로 올라가게 된다면은 또 외국인은 나갈 거고, 그러면은 또 지수가 좀 빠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시황을 넘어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 시작할게요. 미 포브스, 미국, 중국 추가 관세 25% 부과할 것이라고 하는데, 이제 결론적으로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만약에 10%에서 25% 관세를 올려서 재정 적자에 허덕이고 있는 미국 행정부는 오히려 반가운 일이에요.
지독한 태풍님 어서오세요.
그리고 하는 말이 어딨지? 트럼프 미중 무역 협상이 낙관적이라고 말하기는 했다지만, 결국에 그러나라고 말하면서 상당히 거리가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FNFFKFFK님 어서오세요.
협상이 그렇게 낙관적이진 않다는 거죠. 말만 그렇게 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라이트 하이저, 대표적인 강경파죠. 대표적인 이제 강경파인데 추가 관세를 부과하는 것을 찬성하는, 안녕하세요.
결성투님 어서오세요.
이제 찬성하는 대표 중에 한 명이에요. 이분도 보시면은 미국이 왜 중국의 제안을 거절하기 위해 하이난에 가야 하냐? 시 주석이 미국에 데려와서 거절하는 편이 더 좋을 것이다. 요렇게까지 추천 감사합니다.
결성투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미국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게, 아, 그 미국 기업에서는 이렇게 하겠죠. 혼란이나 시장의 혼란에 반발이 일으킬 것 같다. 근데 포브스 같은 경우에는 월가 주식 시장에서 승자와 패자를 구분할 수 있을 것이다. 대체 거래처를 찾아낸 후 이런 상황은 익숙해질 것이다. 그러니까 버틸 놈은 버티고, 다음에 무너질 놈은 무너지고, 결국에는 속아내기다. 기업이 탄탄한 놈만 가져가겠다는 거죠. 미국에서도. 그런 거 상관없다. 시장의 혼란 상관없고. 감사합니다.
FNFFKFFK님 추천 감사합니다.
<laughs> 시장의 혼란 상관없고, 그다음에 기업의 반발 상관없다. 어차피 살아남으면 놈만 살아남아라. 어차피 대차 거래처는 우리가 찾으면 되는 거고, 그래도 중국을 물어뜨리겠다 라는 생각 같아요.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중국 역시 미국의 제안을 받아들이기보다는 25% 추가 관세를 선택할 가능성이 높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당연히 뭐 여기 뭐 지식재산권, 사이버 절도, 농업, 서비스, 비관세 장벽, 환율 요런 문제들 전부 다 미국이 원하고 있는데 이걸 다 들어줄 수는 없겠죠. 그럴 바에는 차라리 25% 받겠다. 모르죠. 이제 뭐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건데 이거를 다 뭐 미국한테 다 맞춰준다고 하면은 뭐 시진핑의 중국몽 2025는 없어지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중국 입장에서도 진퇴양난이고 미국 입장에서 이제 주도권을 잡았으니까 마음대로 이제 칼자루 휘두르겠죠. 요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25% 추가 관세를 부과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졌다. 즉 이걸 부과하는 <laughs> 순간 우리 장은 또 폭락을 경험할 것이다. 준비해야 되겠죠. 슬슬 현금화할 때가 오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좀 낙관적으로 보고 있어요. 낙관적으로 보고 있는데 이런 말을 지어내진 않았겠죠. 이렇게 뭐 따옴표되어 있는 거 지어내진 않았겠죠. 그래서 내일 좀 불안해요. <laughs> 내일 장도 좀 불안하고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뉴스 이렇게 넘어갈게요. 두 번째 뉴스는 파운드리. 파운드리 뭔지는 아시죠? 반도체. 대세 이제 파운드리인데 반도체 위탁 생산이라고 해요. 제가 몇 번 얘기를 말씀을 드렸는데 비메모리 올해 반도체 시장에 주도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어요. 비메모리. 특히 4차 음량이나 AI 이런 부분. 특히 이런 부분은 반도체 칩을 설계 수요가 이제 발생을 해요. 요게 이제 파운드리 시장에 돋보이는 성장세를 보일 것이라고 분석을 하고 있죠. 파운드리 같은 경우에는 1위가 TSMC 대만의 기업이고요. 두 번째가 삼성전자. 근데 이번에 TSMC 같은 경우에는 배째라식으로 경영을 하다가 아주 철퇴를 맞았어요. 신용을 거의 뭐 글로벌 기업들한테 신용을 많이 잃었죠. 그래도 아직까지는 1위 자리를 굳건하게 지키고는 있어요.
묵은 목잠이다님 어서오세요.
그 자리를 다시, 아, 다시는 아니죠. 그 자리를 삼성전자가 이제 차지를 하려고 노력 중이고요.
대박이 아버지님 어서오세요.
그래서 이제 파운드리 그 개발팀을 따로 떼냈죠. 삼성전자에서. 그 TSMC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그렇기 때문에 추천 감사합니다.
대박이 아버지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칩 설계 수요 증가, 반도체 대세 파운드리. 올해 반도체 업체에서 투자는 전체적으로 10% 중반에 줄어들었고, 이건 다들 아시는 부분이고, 설비 투자 부분에서 60%, 다음에 비메모리 반도체에서 40% 정도를 이제 투자 설비 부분을 좀 줄였어요. 그리고 이제 인텔이나 이런 테크놀로지 파운드리 설계 회사들이 소폭 증가하면서 상대적으로 비메모리 반도체 부분의 비중이 높아질 것이다. 비메모리 반도체 높아지는 거는 그런데 어차피 1, 2, 3위는 대만, 우리나라 다 갖고 있기 때문에 견제할 건 없어요. 이 회사들이 많이 올라온다고 해도 어차피 비메모리의 이제 설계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다른 장비업체 램 리서치 지난달에 보면은 올 상반기 전 세계 반도체 시장이 투자하는 비메모리가 반도체가 이제 주도할 것이다. 뭐 아까 요 위에서 보는 것도 좀 똑같고요. 여기서 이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이제 글로벌 파운드리라고 있어요. 이제 요게 좀 미국의 이제 파운드리 좀 1위 업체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인수할 거라고 하는데 삼성은 안 할 거고요. 삼성은 안 할 거고 SK 하이닉스가 지금 현재 뭐 매그나칩 쪽으로 부분이 비메모리 부분에서 1%가 채 되지 않아요. 그런데 이거를 글로벌 파운드리를 인수하는 순간 파운드리 3위 업체까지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마 SK 하이닉스가 가져가지 않을까. 그래서 3위까지 떠오르지 않을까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요런 일단 이건 기사고요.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는 이번 요거까지 같이 보시죠. 요거는 제가 리포터를 읽고 그나마 반도체 쪽으로 좀 괜찮은 부분만 좀 따온 거거든요. 보시면은 디램 공급사 낸야 1월 매출이 31%, 31% 부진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2월 연속 웨이퍼 가격이 하락하고 있죠. 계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파운드리, 여기 파운드리 나오죠. 1월 매출도 부진하다. 지속적으로 나오고 그 가격이 주니까, 가격이 다운이 되니까 당연히 매출도 부진한 거고. 그다음에 여기 TSMC 나오죠. 파운드리, 전세계 파운드리 1위 업체입니다. 1월 매출은 이제 최저 수준까지 나왔고요. 요런 부분이 있는 거. 그리고 이제 대만의 서버 value chain 일시적으로 개선되겠지만은 서버용 관리용 칩, 그러니까 D램 반도체죠. D램 반도체 같은 거는 1월 매출 증가 25%, 12% 정도. 그리고 지금 4분기에 팡, 시설 팡 뭔지는 아시죠? 페이스북, 아마존, 애플, 넷플릭스, 구글, 요렇게 5개입니다. 그리고 시설 투자 확대에 따른 수혜로 추정이 된다. 팡에 이제 시설 투자가 늘어나니까 서버용 관리 칩이 좀 늘어나긴 했어요. 늘어나긴 했는데 이 부분은 뭐 미미하죠. 미미한 거고.
그리고 이제 여기가 중요하죠. 지금 2분기일까 3분기일까 turnaround 시점은 결국 시기의 문제일 뿐 우상향을 방향을 명확하다.
님 어서오세요.
제 생각에도 그래요. 지금 주가가 다시 급등을 하고 있는 건 다들 아시죠? 그런 거는 아실 거고, 실적 시즌이 지금 끝났죠? 4분기 실적까지는 거의 끝났죠? 지금 많이 내려와서 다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2분기에 3분기에 다시 가격이 오른다기보다는 수요가 늘어날 거예요. 지금 전 세계에 있는 뭐 아마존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반도체가 필요한 기업에서 이때까지 축적해왔던 축적된 그 반도체들이 다 소진을 할 때가 2분기나 3분기쯤 될 거예요. 그러면은 2분기, 3분기부터는 다시 수요가 늘어날 거고, 그만큼의 이제 가격이 올라갈 거고, 그러면은 반도체에 대한 주가가 올라가겠죠. 그래서 turnaround 시점은 이제 시간 문제일 뿐이고, 우상향 요게 이렇게 갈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갈 가능성이 높다. 업계에서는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이제 펀더멘탈 요인으로 turnaround 시점에서 도래하기 전까지 가지지 않는 자는 가진 자가 되어야 된다. 그래서 지금 바닥일 거예요. 웬만한 지금 살짝 올라온 애들은 많거든요. 살짝 올라온 삼성전자 말고 SK하이닉스 말고, 그러니까 그 밑에 있는 좀 삼성향을 가진 애들, SK하이닉스를 가진 애, 향을 가진 애들, 향은 뭐 그쪽에 치중돼 있는 애들, 아니면 그 부품사들, 아니면은 기계 설비 애들, 요런 애들을 좋은 애들을 하나 골라가지고 쭉 그냥 2, 3분기까지 모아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거예요. 요런 내용이 있어서 이제는 결론적으로는 반도체 지금부터 보셔야 될 겁니다. 제가 이거 보고 그냥 계속 반도체 보셔야 됩니다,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아시겠죠? 요런 부분이 있으니까, 요거는 제가 기사도 아니고 이거 리포터예요. 리포터 읽어서 괜찮은 부분만 제가 가져온 거기 때문에, 자, 요렇게 두 번째 뉴스 넘어가겠습니다. 자, 세 번째 뉴스는 전기 스마트폰 핵심 소재인 코발트, 리튬이고요. 코발트, 리튬 같은, 코발트 같은 경우에는 코스모화학 대표적이죠. 리튬 같은 경우에는 포스코 캠텍 대표적이죠. 포스코도 그렇죠. 전기 판매 급증하고 있는데도 코발트, 리튬 가격이 바닥으로 추락 중이다. 그러니까 여기 코발트나 리튬을
초보아빠님님 어서오세요.
소재로 하는 기업들은 지금 죽을 맛이겠죠. 계속적으로 떨어지고 있으니까 얘들은 올라가야지. 가격이 올라가야지. 그냥 코스모화학 같은, 안녕하세요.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는 올라가야지만 가격이, 그 실적이 올라가기 때문에 매출이 올라가고, 지금 저도 코스모화학은 못 봤는데 아마 좀 올라가 있을 거예요. 코스모화학
초보아빠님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지금 올라가 있죠. 올라가 있고, 그런데 요게 지금 계속적으로 줄고 있으면은 요것도 문제지만은 이제 계속적으로 2년 만에 최저치를 추락을 했고, 지금 별다른 약세 흐름을 별다르지 않다.
계속적으로 10개월 연속으로 하락을 하고 있어요. 제가 이거를 작년 여름 때인가? 여름 때다. 작년 여름 때부터 계속 코발트 가격이 줄고 있었거든요. 이렇게. 아직까지도 코발트 가격이 계속 안 올라가고 있어요. 얘가 지금 올라가야 돼요. 왜냐면 옛날에는 이게 줄는 게 좋은 점이었냐면은 2차 전지를 만들 때 코발트랑 리튬이 아주 중요한 소재가 돼요.
몸썸님 어서오세요.
아주 중요한 소재가 되는데, 이 지금 2차 전지를 만들 우리가 좀 이 막 장이 올라올 때는 그나마 이렇게 막 코발트 가격이 올라오고 있었어요. 수요는 많은데 공급을 못 따라가서.
몸썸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그랬는데 지금은 오히려 2차 전지에 만드는 코발트나 리튬에 대한 양을 줄이면서 더 좋은 고효율의 2차 전지를 만들 수 있게 점점 더 개발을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스마트용 배터리 수요가 얼마나 늘지도 모르고 기술 발전으로 배터리가 이전보다 적게 들어가다도 될지 알 수 없는 것이다. 요런 것 때문에 전기차나 요런 것 때문에 이 코발트나 리튬의 수요량이 감소를 할 거다. 근데 공급은 계속적으로 공급 과잉이 되고 있다. 요런 부분 때문에
기우지세님 어서오세요.
전 세계 70% 차지하는 콩고가 코발트를 옛날에 지금은 70%인데 그때 제가 봤을 때 80%인가 85% 정도 됐어요. 근데 중국이 한 15%? 그나마 우리나라에서 코발트를 생산하는 업체는 코스모화학 단 하나뿐이고요. 요런 게 있기 때문에 정정 불안의 코발트 공급 부족으로 불리는 것이 전망으로 이어지며 가격 급등이 불리는 코발트 생산이 급등하기 시작했다. 요런 게 있고, 그다음에 특히 중국이 이번에 장세가 바뀌었죠. 전기차 보조금 지원해버리면서 이것까지도 다운이 돼버렸죠. 하면서 공급 증가, 중국에서도 이제 생산을 하는데 공급을 증가하면서 투자자들의 중국이 언제까지 전기차의 보조금을 할지도 의문을 갖기 시작했고, 코발트의 리튬 가격은 폭락세를 계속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2차 전지를 만드는 완성업체나 아니면은 이거를 코발트나 리튬을 사용하는 다른 기업 입장에서는 좋은 점이죠. 그런 부분 때문에 그 기업은 올라가겠지만은 너무 내려가도 안 좋겠죠. 너무 내려가도 안 좋기 때문에 특히 요 보조금 같은 경우에는 좀 심각하죠. 좀 심각하기 때문에 요런 부분이 있으니까 전기차 부분, 전기차 이제는 2차 전지나 2차 전지 부분을 좀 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이제 슬슬 움직임 나올 때 시작했거든요. 보시면 오늘 또 어제도 그렇고 오늘 또 2차 전지들이 강세를 보였죠.
맞죠? 이제 슬슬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죠. LG화학도 그렇고, LG화학은 많이 올라왔죠. 얘는 뭐 그렇고, 코스모신 소재, 다음에 한화케미칼, LNF, 다음에 에코프로, 다음에 ENF, 다음에 코스모화학까지, 포스코 캠텍 다들 올라오고 있죠. 아마 다른 분들은 2차전지 안 보고 계셨을 거예요. 저는 뭐 계속 보고 있었으니까. 슬슬 괜찮은 종목 하나 잡아 놓으셔야 되겠죠. 지금 다 올라왔죠. 지금 다 상승세로 올라가고 있죠. 지금 봐야 돼. 지금 많이 떨어졌잖아요. 이게 실적이 안 좋아서 떨어졌을까요? 그건 아니거든. 좋은 2차전지 하나 갖고 한번 모아보시는 것도 추천을 좀 드릴게요. 자, 요렇게 오늘 세 가지 뉴스 마무리 하겠습니다. 혹시 다들 수고들 하셨고요. 내일 7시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